안녕하십니까. 2050 탄소제로 다함께 실천 발표를 맡은 사단법인 안전문화교육원 부원장 이은옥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 사단법인 안전문화교육원은 지속가능한 안전한 사회를 구현하기 위하여 봉사, 후원, 또 교육활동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사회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요즘에 안전하신가요? 전혀 환경 기후 위기로 인해서 안전한 생활이 위협받고 있잖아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그래도 환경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시라 환경이 오염되는 거에서 잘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 일선에서 또 환경 교육을 하다 보면 탄소 중립이 무엇인지, 환경 오염이 왜 이렇게 심각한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사단법인 안전문화교육원은 곳곳을 다니면서 생존 환경교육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안전문화교육원은 2022년 환경교육 크게 5가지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문제를 풀어보는 환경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 컨설테이션, 그리고 환경 문화체험 교육, 주민 홍보 교육, 메타버스, 환경 골든벨, 이렇게 설명을 다양한 활동으로 통해서 왜 환경을 보존해야 되는지 필요성을 인식하고 또 환경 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게 하고요. 그리고 일상에서 또 친환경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꾸준히 풀뿌리 생존 환경교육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환경 골든벨입니다. 학교에서 학생들과 진행하다 보니 학교 교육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좀 더 흥미롭고 재미있게 진행을 해보려고 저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선 문제를 아이들에게 환경에 관한 문제를 미리 배포하고 당일날 아이들하고 모자를 쓰고 환경 그냥 골든벨처럼 실질적으로 준비를 하다 보니 아이들이 많이 흥미로워하고 그러면서 그 속에서 기후의 심각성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골든벨을 보통 강당에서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선생님 다음에는 강당에서 해주세요. 이걸 하니까 지구 위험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흥미로워했고요. 또 아이들은 내가 쓰레기를 많이 버려서 지구가 오염된 것 같아요. 미안해요 하면서 크게 써가지고 보여주는, 표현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충청북도 충북대학교 국가위기관리연구소 그리고 사단법인 안전문화교육원이 함께한 2022 탄소중립 바로알기 범도민 홍보활동입니다. 이 활동은 65일간 진행을 했고요. 우리 충청북도 도민 1352명 정도가 참여를 했던 활동입니다. 저희들 환경을 발표를 하게 되면, 나의 의견을 발표하게 되면 우리들은 아직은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또 세대잖아요. 그러다 보니 나의 의견을 발표하기는 조금 힘들어 하셨는데 서로 의논하고 토론하면서 나의 의견만이 아닌 우리 단체, 우리 팀원들의 의견을 발표하다 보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발표를 하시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었고요. 좀 더 많은 의견과 좋은 방법이 도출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빅 이벤트 게임으로 분리배출하는 방법, 올바른 분리배출, 페트병 분리배출하는 방법을 실행을 해봤어요. 우선 물 비우고, 내용물 비우고, 그다음에 라벨지 떼고, 그다음에 압축시키고, 뚜껑 닫는 것까지 진행을 해보았어요. 그랬더니 실질적으로 부딪히는 그런 게임이다 보니 아이들이 집에서 우리 아이가 라벨지를 제거해요, 압축을 시켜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변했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어머님들 얘기 듣고 와, 좀 잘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뿌듯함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화체험 교육입니다. 우선 샌드아트 통해서 바다 이야기를 저희가 해봤는데요. 모래로 만지고 그림을 그리고 뿌리면서 바닷속 또 해양 쓰레기에 대해서 그리고 또 탄소, 또 우리가 왜 지구를 이렇게 아프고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흥미로웠고요. 또 모래를 만지다 보니까 오감 만족을 하고 그리고 몸과 마음을 힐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쓰레기에 대해서 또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흥미롭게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카카오 나무 재배 산업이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시지요? 그래서 햇빛이나 강수량, 토양 때문에 카카오 나무 열매 더 뜨거워지기 때문에 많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 나라에서는 카카오 나무보다 더 큰 나무를 심어서 카카오 나무가 시원할 수 있도록 그늘을 만들어주는 그런 사업 정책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쉽게 먹을 수 있는 많은 식품들이 앞으로는 멸종위기에 놓여서 먹을 수 없다고 저희가 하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또 좋아하는 그런 초콜릿을 통해서 먹거리를 통해서 탄소 중립을 배우고 익혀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나중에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이들이 열심히 만들면서 그래서 나무도 만들어보고 또 탄소 중립 그런 글씨도 한번 써보는 그런 또 재미있는 시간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2022년 충청북도 옥천군 생활환경 보전을 위한 쓰레기 분리배출 주민교육이었습니다. 옥천 전 지역을 다녔고요. 그 안에서 지구의 가열화가 왜 되고 있는지, 쓰레기 분리배출을 왜 올바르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농촌이다 보니까 불법 소각들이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겨울철 산불의 15% 정도가 불법 소각에서 이루어지고 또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되는 불법 소각이 근절될 수 있도록 많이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농업을 또 주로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농업에서 일어나는 영농 폐기물, 또 거기서 부산물 같은 것은 쓰레기로 버리지 말고 퇴비화하게 되면은 화학 비료보다는 친환경 비료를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많이 들으신 분들이 불법 소각을 하면 과태료가 100만 원 이하가 된다는 말씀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광고도 많이 해주셔서 방송도 많이 해서 적극적으로 많이들 활용을 불법 소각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영농 폐기물 분리수거해주는 그런 민간 단체들한테도 좀 적극적으로 잘 시간이나 용량을 잘 조절해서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많이 들어서 그것도 이제 관계기관에 또 말씀 옮기고 저희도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옥천군 사업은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메타버스 타고 환경교육인데요. 여러분들 메타버스 잘 알고 계시죠? 현실과 융합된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아바타 모양을 꾸미면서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게 했는데요. 이 메타버스에 대한 장점은 그냥 실내에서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함께 이루어지고 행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저희가 함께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게더타운 같은 경우는 요 앞에 보시면 OX 문제를 혼자 푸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맞으면 가상현실이지만 음식이 있는 곳 그리고 여가 활동할 수 있는 곳으로 움직이고요. 정답이 틀렸다 하면은 도서관으로 움직여서 그 문제에 대해서 풀이를 또 문제를 볼 수 있는 더 해결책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도 이루어졌고요. 제피소나 이프렌드를 통해서 OX 퀴즈를 맞으면서 환경 골든벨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후 위기는요, 과거의 경험으로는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극심한 기후 재난이 우리에게 엄습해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구를 환경을 오염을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듯이 앞으로 지구 치유도, 환경의 치유도 우리가 꼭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환경 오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하신다면 분명히 탄소 중립 꼭 실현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탄소 2050 외치면 여러분께서 탄소 중립 큰 소리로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050 탄소. <laughs> 네, 감사합니다.